긴 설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낮잠 중인 쩌쩌와 함께 거제도로 출발합니다.
이야, 좋겠다. 쩌쩌. 음, 맛있게 먹어. 맛있어?
다 먹고 나중에 문 열면 되지.
맛있어.
응? 네.
포크로 꼭 김치? 쩌쩌 김치 좋아하지?
포크로 해야지, 포크로.
엥?
<laughs> 오늘의 요리사.
이야.
음.
그래?
콩나물 요리가 돼, 요리로 하는 되다.
음. 어, 상 위에도. 상 위에도 있네.
뭐 그랬어, 그거 다.
음, 정말.
덩어리시지.
됐다.
과일 안 먹나, 과일? 밥 다 먹었어?
응.
먹었어.
다 먹었어?
아, 잘 닦네.
설거지 좀 해야지요. 그래, 뭐 조용하지. 자꾸 말라서. 잠깐만 줘봐봐, 그러면.
쪼쪼야, 줘봐봐. 쪽쪽이 아야 해가지고 없이 잘까, 우리 이거?
너무 대놓고 치는 거 아니야?
쪽쪽이 없이 잘 수 있어? 아야아야 해서 약 바르고 저기 어 쪽쪽이 아야아야 하대. 그래서
그, 그 면봉 갖다가 제가 약 발라서 이렇게 집어서 바르라고 그러는데, 아야, 아야.
어 엄마 안아줄게 대신에 쪽쪽이 얼른 나와라 해줘.
쪽쪽이 없이 자는 첫날인데 역시 뭐가 허전해서 그런지 누울 생각을 안 하고 돌아다니는 쩌쩌였어요.
자, 우리 코야 한다 이제. 쩌쩌야.
이날 제가 너무 피곤해서 결국 먼저 잠이 들었는데 쩌쩌도 혼자 돌아다니다가 자연스럽게 쪽쪽이 없이 잠이 들었어요.
쩌.
이렇게 쉽게 쪽쪽이를 뗄 수 없죠.
혼자 줘야지.
새벽에 계속 깨서 울고불고 난리였어요. 새벽에는 몇 번 달래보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쪽쪽이를 줬습니다.
아야 안 돼. 앉아봐. 앉아서 약 발라주자. 앉아. 응. 쪽쪽이 약 발라주자.
콕콕해.
그렇지. 어이구, 약 잘 바르네.
어, 문질러줘, 면봉으로.
응.
예.
쪽쪽이 아야 한대, 그지? 음. 봐봐봐. 쪽쪽이 아야 할까? 아 해봐. 한 번만 더 해봐. 응?
송편 만들기 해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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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laughs>
아우, 아야 했어. 아우. 음, 진짜 그러네.
희한하네, 참. 그러니까. 나의 첫 송편.
그래.
자, 이모도 재도전. 이모 만든 거 이렇게 됐어요. <laughs> 이모 재도전. 이모부도 지금 도전 중.
아니, 먹는데 계속.
<laughs> 어, 이모 두 번째 거는 약간
이거 터질 것 같은데 어떡해. 이거 봐. 터.
나의 두 번째 거.
김실 태작. 응, 할미 거.
확실히 뭔가 두 번째는 다들 손이 달라, 다르네. 손놀림이. 쪼쪼도 만들 거야? 쪼쪼도 줄까? 어.
응, 이런 모양도 있어야지.
재밌네. 네, 와, 이렇게 많아졌어요.
이거 이거 어린이집에서 다 해주는 건가?
이거는 사과예요.
그, 짜잔, 완성. 이십 분 동안 이제 끓여봅시다. 이야, 아, 뜨거. 쪼쪼 뜨겁지? 우리 후에서 먹자. 와, 잘 나왔다.
봐봐, 사과 모양.
그렇네. 오, 호박 모양도 잘 나왔네.
호박. 아유, 잘했어. 어디로 갔나?
아니, 또 해봐, 또.
다시. 여기다 해봐, 여기다. 야, 야. 이거 하라고, 이거, 이렇게. 떡 먹고 싶어? 제일 못난이 먹네, 이모가 만든 거.
<laughs> 이모 사랑이다.
응.
아, 뜨거, 아, 뜨거.
이렇게 먹어봐.
와, 갑자기 해가 나왔다.
못난이 송편으로 간단하게 아침 먹고 카페 나들이 나왔습니다.
여전히 예쁘네.
이모가 바다 보고 싶다고 해서 씨아드라는 카페에 왔는데 날씨가 좀 우중충해서 아쉬웠어요.
돌멩이를 넣지 말라고.
음.
응? 우와, 풀이다, 풀. 나무, 나무. 여기 복주머니도 있네. 봐봐, 소원아. 아, 예쁜 주머니 있다, 주머니. 주머니, 복주머니. 와, 예쁘다, 그치? 아, 예쁘네.
응.
쩌쩌 복주머니 따세요.
한번 더 만져봐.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예.
예. 복 받자. <laughs>
물 있지, 물.
바다. 쩌쩌야, 바다. 물.
물. 물. 물. 이게 아까 칠천 원이라고 팔천 원인데 딸기 한 잔 했다고.
근데 육 인, 육 인이면 육 인 제일 비싼 방이 육 인에서 최대 십 인 방이 여섯 명 다
짠! 요새는 옛날 같지 않고 참석하는 것보다 그냥 그, 그 그냥
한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는 이십이 개월 아기를 위해 돌아가며 육아 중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가족들이 모이면 어른들의 손이 많아져서 쉴 틈이 생기는 쩌쩌맘입니다. 아기 하나를 키워내기 위해서는 공동체 육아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틈날 때마다 육아손들을 빌리기 위해 거제로 진주로 떠납니다.
미끄러졌어? 응.
카페에서 시간 보내다가 쩌쩌 산책시켜주고 싶은데 아무래도 야외 활동은 너무 추울 것 같아서 바로 옆에 있는 정글돔 가기로 했습니다.
응?
아무래도 연휴고 날이 춥다 보니 사람들이 많기는 했지만 쩌쩌도 식물들이 마음에 드는지 요리조리 구경을 잘 했어요.
차가 막힌다.
이거 뿌리. 네. 어, 땅바닥에 뭐가 있어요? 치타도 있고. 우와. 뭐야?
어.
동부면에 있는 길손이라는 식당에서 산채 비빔밥을 먹었습니다.
영상이잖아.
피곤했던 쩌쩌는 점심 먹고 집으로 돌아가는 차에서 잠이 들어 쭉 두 시간 자고 일어났습니다.
근엄 정도.
내일 이사하는 날이라 쩌쩌는 할머니 할아버지와 이틀 밤을 자게 되었어요. 엄마 없이도 잘 있어주는 쩌쩌 덕분에 조금 더 수월하게 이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짐이 다 들어왔는데 들어갈 데가 없어요. <laughs> 베란다가 거의 창고처럼 됐어요. 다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얼마만에 삼겹살인가요, 우리 둘이?
이게 얼마만에 고깃집에서의 고기인 건지 서원이 낳고 나서는 셋이서 고깃집은 생각도 안 해봤어요.
짠할까?
이사와 할머니 찬스 덕분에 여유롭게 둘이서 고기 먹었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티비가 아주 가까워졌지만 약간 자취하는 느낌으로다가 괜찮네요. 영화도 볼 거예요.
이 정도는 거제도에서 폭설이야, 폭설. 눈발이 한참 날려요. 얼마 만에 눈인지. 근데 더 많이 오면 좋겠다.
엄마 아빠도 없는데 쪽쪽이 끊기 연습 중이었던 쩌쩌는 밤에 많이 울고 엄마를 찾았다고 해요.
한 잔 더 주세요. 음, 한 번 해주세요. 다른 것도 만들어줘. 응.
할머니가 안아서 달래도 두 시간 가까이 엄마를 찾고 울어서 포기하고 쪽쪽이를 줬는데 쪽쪽이 물고 오 분 만에 잠이 들었다고 해요.
물도 받아줘야지. 어, 물. 쏟았네. 버튼도 누르고. 어, 물 아직 안 했는데. 이거 놓고 물 해줘야지, 물.
물.
눌러, 이거, 이거, 이거. 그렇지. 오, 물 나오고 있네. 됐다. 엄마 잘 마실게.
따따, 아비.
이거 할아버지 거야? 할아버지 피곤해서 자는데? 나 할아버지 코에 안 돼. 응? 할아버지 코에 안 돼.
쩌쩌가 낮잠 시간이 지나도록 너무 안 자서 이럴 거면 나들이 가자 하고 나왔는데 차 탄 지 일 분 만에 잠이 들어버렸어요.
독수리를 찾아서 왔다.
나온 게 민망하니 드라이브라도 하고 가자 해서 대교 근처에 독수리 구경하러 왔습니다.
너무 멀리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너무 멀리 있어서 잘 안 보여. 실제로 보면 굉장히 크거든요, 지금. 근데 좀 멀리 있어서. 쟤네들이 지금 이 거리에서 저 정도 크기지. 가까이서 보면은 엄청 크거든.
어? 아, 지금 차.
독수리입니다, 여러분. 비둘기 아니고 갈매기 아니고 독수리예요. 매년 이 시기만 되면은 여기 먹이를 찾으러 온대요. 근데 엄청 작게 보인다. 여기서 보니. 아, 다른 거 먹는 것도 찍었어야 되는데.
음.
뭐 부랑은 안 해? 부랑도 짠 해줘야지.
짠. 원샷이야?
맛있어요? 아비 거야. 아비 거 짠해.
해야지.
짠.
와.
짠.
뭐 너무 많다잉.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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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
묵. 쩌쩌 묵.
뭐야, 빼다놓고? 두 개 저쪽에
또 줄까?
응.
가운데 준비.
알았어.
오빠 이 비닐 하나 더.
이게 제일 어린 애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안 해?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
따라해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 해?
응?
이거 꼭. 응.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해볼까?
한 번 더 할까?
어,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옳지. 오.
아.
현금이 없어, 현금이.
현금 할머니 얼마나 있나
가져와봐, 빨리 가져와봐.
그래.
몰라.
이야, 쩌쩌 뭐 얼만큼 받았어?
여기다요.
디딤돌 할아버지.
여기다요, 여기다.
쩌쩌 거 넣어야지. 옳지. 넣어. 넣어야지. 가방에 쏙 넣어.
자, 여기다요.
야무지다, 야무지다.
아이고, 꾸겨갖고, 꾸겨, 꾸겨.
자, 빨리요, 여기다가.
옳지.
우와.
옳지. 아이고, 잘했어요.
사탕은 챙기고. 이모한테 안 했는데.
이모한테 잘해.
이모랑 부한테 한번 해야지.
이모한테 한번 잘해.
이모랑 이모랑 부한테도 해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자.
응. 자, 새해 복.
다시.
이래가지고.
이렇게. 옳지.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
너네 너가 다 받아.
받으세요.
그렇지.
이게 다 한 거야? 이모, 이모 사랑해요, 이모.
이모 한번 사랑해요.
이모 하나.
아, 이모 사랑해요.
지금 하기 싫은데 막.
돈을 벌줘야 오지.
그래.
할머니 사랑해요.
쪼쪼.
이모, 이모도 사랑해요.
돈 주면 가지러 오지.
와, 이모가 이거 준대.
이모 안아줘.
이모 이모 안아.
안아주세요. 이모 사랑해요. 하고. 옳지.
토닥토닥.
자.
빨리 낸다고.
자, 여기다요.
넣어야지.
저는 여기.
저쪽 거 넣어야지. 접는 거 봐.
부자네.
뭔지 알고 하는 거지.
꾸기기는 왜 이렇게 지 꾸겨. 할머니 주세요. 아우, 고맙습니다.
할아버지다, 할아버지.
할아버지도 하나 주세요. 이게 한 개밖에 없는데.
아, 아, 거덜났는데?
저니 그 없는데, 이제.
또, 또 주라 해봐. 아무도 없는데.
누구 줄 거예요?
할아버지, 누굴 거야? 할아버지, 주세요.
할아버지 하나 주세요.
어, 다 줬어.
고맙습니다.
아모. 아모.
또 주세요.
아모 줘야지, 아모.
없어? 이제 한, 누구 뺏어서 줄래?
누구 뺏을 거 줄라나? 이거 아무 줄 거야. 없다. 엄마는 엄마는.
엄마 거는?
아, 뭐야?
왜 줘?
뭐야, 뭐 하는 거야?
엄마 줘.
응?
엄마 줘.
누구 줄 거야?
누구 줄? 아이고.
우와, 할머니 떠주는 거야.
역시 할머니 사랑.
아유, 할머니가 최고지. 할머니가 최고야.
할머니 사랑이야.
고맙습니다.
마셔봐.
숟가락으로 할 거야? 쏟아질까봐 그러지. 엎을까봐. 이거 이제 보기 전에 하나 더 줄까? 거품이 다 없어져 버렸네.
잘 먹네.
달달하거든. <laughs> 우아한 느낌으로 봐야 되는 거고.
젖어가지고 뭐.
쏟아질 것 같은데 아무래도.
쩌쩌 잠이 와?
이것도 뭐 예약하고 가는 그런 건가 봐요.
어, 그래?
네, 예약을 하고 가야 돼요. 네, 그래서 뭐 이게 아까 말씀드린 차에 있는 건데.
날씨가 엄청 좋아요. 저희는 이제 김해로 다시 출발합니다. 아, 바람. 누가 왔어? 쩌쩌가 왔어요?
물 봐라, 물.
이제 가면서 자자.
물 어딨어, 물.
쩌쩌 커야 하자 이제. <laughs> 눈을 못 뜨네. 햇빛 저리 가 그래. 아, 눈부셔.
이런 소매상은 이게 겨울에도 이게.
그 정도로만 하고. 어, 날씨 좋아. 깨끗해, 깨끗해.
교통체증. 지금 일 킬로미터 오는데 우리 한 지금 한 삼십 분 걸렸나? 더 걸렸나? 이 와중에 사고도 난 것 같아요. 응? 쪼쪼 왜? 이 와중에 불만 가득. 쪼쪼씨. 뭐 줄까? 댕댕이도 힘들고 차량 도착. 쪼쪼야 몸만 봐봐 여기. 어.